하나님 말씀 잠언 이십칠 장 십이 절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아멘. 현명한 길을 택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칠월의 품성은 신중입니다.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말과 행동과 태도를 삼가하는 능력입니다. 어, 슬기로운 사람이 있고 어리석은 사람이 있다라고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어, 어떤 사람이 슬기로운 사람이냐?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는 사람. 첫 번째로는 어, 재앙이다라는 것을 어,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이겠죠. 어, 이 길로 가게 되어지면 분명히 큰 재앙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피하는 사람이 슬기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재앙이 눈앞에 있는데도 그것을 재앙이다라고 어, 판단하지 못하면 어리석게 그 앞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어, 후회스러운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몰라서 그런 어려움을 당했을 때도 있지만은 설마 하다가 어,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고 뭐 그래도 되겠지라고 생각하다가 어려움을 자초할 때가 많이 있었었죠. 우리가 만약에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려고 한다면 앞으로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남은 삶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기간 동안에 후회 없이 살아가려고 한다면 첫 번째로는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고 하나님 앞에 언제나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그 첫 번째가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을 기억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라라고 하신 말씀이 있으면 하는 것이고, 하지 말라라고 하신 말씀이라면 하지 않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어, 아담의 그 실수를 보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무시함으로 인하여 죄가 이 땅에 들어오게 되어지죠. 그 죄로 인하여서 어, 인류 모두가 또 온 어, 피조물들이 저주 가운데 빠지게 되는 엄청난 일을 초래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너무너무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그런데 항상 우리의 마음에는 욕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욕심을 자극하는 것이 사단이죠.
사단이 오는 것은 도둑이 오는 것이다라고 표현을 하셨고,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이렇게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한 내 욕심을 따라 가게 되어지면 반드시 빼앗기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회복하셨죠. 그리고 우리에게 행복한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회복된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가장 기본적으로는 아담처럼 분명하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살아가기 때문이죠. 우리 주변에 보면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왜 저렇게 힘들까? 왜 저렇게 문제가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 안타까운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유는 모르죠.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고 자기의 생각대로 살았기 때문에 어리석은 자가 되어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다라고 어, 우리 스스로 반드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우리가 뭐 다른 사람의 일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모르겠죠. 그러나 자기 자신을 살펴볼 때는 반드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해서 그런 것은 아닌가 돌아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개, 어, 엘리사의 시종이 나아만 장군이 왔을 때에 그 예물을 받은 적이 있었었죠. 그때에 사무엘이, 사무엘이 이야기를 합니다. 네가 그 예물을 받을 때에, 엘리사가 얘기하기를 네가 그것을 받을 때에 네 마음에 감각되는 것이 없더냐라고 물어보죠. 우리가 죄를 지으려고 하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분명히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어, 아담 때에도 저는 마찬가지였다라고 믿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아담과 함께 하셨죠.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감각을 분명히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게하시가 그것을 무시하고 나아만으로부터 가지고 왔던 예물들을 구했을 때에 나아만의 문둥병이 게하시에게로 들어가게 되었죠.
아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기의 뜻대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었을 때에 엄청난 재앙이 이르게 된 것입니다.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가장 큰 첫 번째 일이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슬기로운 사람이 되려고 하면 신중하게 일을 선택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실 때에 그 말씀을 결코 무시하면 안 됩니다. 말씀을 주실 때에 하라고 하신 말씀이라고 한다면 그 말씀대로 하면 되고, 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주셨다라고 한다면 지금 세상이 아무리 그것을 허용한다 할지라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 말씀대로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율법은 육백십삼 가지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갈라디아서에 보면 온갖 율법을 항상 행하지 않는 자들은 저주 아래 있는 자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을 다 기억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허락해 주셨죠. 너무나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상을 섬기지 마라. 우상을 만들지 마라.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만 기억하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에 재앙의 길은 없을 것입니다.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더 선하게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 십계명조차도 잘 기억하고 살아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십계명을 두 가지로 요약해 주셨죠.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또한 이 말씀조차도 하나로 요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라. 사랑하면 모든 율법을 다 이룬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은 사랑의 삶이다라고 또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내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일을 하는가라고 점검하고 그 일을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 앞에 재앙이 있다 할지라도 그 재앙이 우리를 덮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을 해야 될 때에 분명 바른 길을 선택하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이 하나님의 그 분명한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생각대로, 대로, 자기 욕심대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에 손을 대고 그것을 먹었을 때에 엄청난 재앙을 초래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 지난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이렇게 한다고 뭐 해도 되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일을 선택했기 때문에 뒤돌아보면 정말 정말 후회되어지는, 오히려 하나님의 재앙 속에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살았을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칠월의 품성, 어, 신중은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말과 행동과 태도를 삼가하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을 키워야지만이 바람직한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것이죠. 칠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참 훈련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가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귀를 기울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인하여서 항상 바른 길을 걷고 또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더 풍성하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 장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오백육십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